내년도 최저임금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처음으로 10,000원을 돌파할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요 선진국보다 높은 인상률에 일부 업종에서는 상당수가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나 업종별 차등 적용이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올해 최저임금 시급은 9,620원, 5년 전과 비교해 42%나 급등한 수준입니다. 경총조사에 따르면 이러한 인상률은 G7 국가의 최대 5.6배에 달합니다. 인플레이션 장기화에 경기 침체까지 더해진 녹록치 않은 경제 상황 속에 기업들은 선진국보다도 훨씬 높은 최저임금 인상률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경제 수준과 노동시장 여건 등을 고려하지 않고 가파르게 인상된 탓에 임금 격차가 벌어져 전체 근로자 8명 중 1명은 최저임금조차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선진국에 비해 월등히 높게 인상되면서 일부 업종에서 30%가 넘는 미만율을 보이는 등 노동시장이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최저임금 수용성 제고를 위해서는 향후 상당 기간 최저임금 안정이 필요하고.
올해 최저임금에서 380원 이상만 올려도 내년 최저임금은 10,000원을 넘게 됩니다. 경기 악화로 숙박 음식점업, 보건업 등 일부 업종에서는 최저임금 미만율이 30%를 넘어서고 있는 만큼 업종별로 최저임금을 다르게 적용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상 첫 최저임금 10,000원 여부를 결정짓게 될 올해 심의는 지난달 31일 고용노동부 장관의 요청을 시작으로 본격화됐는데 경영계와 노동계 최임위 교체위원 5명이 아직 임명장을 받지 못해 회의 시작조차 늦어지고 있는 상황.
작년에 좀 빨리 한 편이죠. 날짜가 정해진 건 없고요. 6월 말까지 이제 최저임금 결정을 하면 되니까 최임위에서 이제 노사공익위원들이 날짜를 정해서 회의를 진행을 하거든요. 본격적인 심의는 이제 5월을 넘어가야 되죠.
오는 6월 말까지 심의를 마쳐야 하는 빠듯한 일정 속에 경영계는 최소 동결 카드를 내놓을 예정이고 노동계는 내일 첫 최저임금 요구안 발표를 통해 10,000원 이상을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근로시간 제도 개편 논란 등으로 노정관계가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가운데 최저임금 심의를 둘러싼 역대급 치열한 노사 간 기싸움의 막이 올랐습니다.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